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들어가기 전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유료 정보료 없이 투자자들끼리 정보 교류와 투자 의견을 나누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본인의 코인이나 투자 상담 받으시고 참여자들끼리 의견 나누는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이제 투자자분들은 솔라나 하면 빠른 transaction이 아닌 네트워크 장애, 해킹이 먼저 떠오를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잘못 설정된 노드가 원인이 되며 지난 삼십 일에 장애로 인한 거래를 못했던 솔라나인데요. 이번에는 솔라나 기반의 팬텀 지갑 보안 업데이트를 가장한 malware가 확산 중으로 해커는 팬텀 팀을 사칭해서 엔에프티를 airdrop하고 있는데 가짜 업데이트 지침을 따를 경우 브라우저 정보 및 기록, 쿠키, 비밀번호, 에스에스에이치 키 등을 도난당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른 것도 중요하겠지만 특히 해킹 관련 이슈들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트워크 문제로 투자자분들이 불편함 겪는 일이 없도록 현실적인 방안 및 대책이 필요한 솔라나 관련 최신 이슈와 함께 차트 체크해 볼 테니까 짧은 시간 정보 공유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최근 솔라나의 공동 창업자 아나톨리 야코벤코는 솔라나 네트워크 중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장기적인 솔루션을 마련할 것이라고 언급했었는데요. 당연한 소리겠지만 네트워크 중단 문제 해결은 최우선적인 과제이며 현재 점프 크립토와 솔라나 재단은 네트워크의 확장성 개선을 위해 두 번째 클라이언트 소프트웨어 파이어댄서를 공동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해당 클라이언트는 향후 일 년에서 이 년 내로 솔라나의 확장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해 줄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그리고 야코벤코가 지금부터 말한 것에 대해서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네트워크상 문제가 있다고 인정하는 듯한 발언도 했습니다. 현재 공동 개발 중인 점프 크립토는 솔라나와 별개의 팀이기 때문에 본인들과 같은 버그를 갖고 있을 확률이 영에 가깝고 솔라나도 결국 인간이 만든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실수가 존재할 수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카르다노의 찰스 호스킨스를 예로 들어서 회사의 씨이오는 호스킨스처럼 본인들의 시스템에 대해서 강한 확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찰스 호스킨스는 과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번 발언은 투자자들에게 실망감 및 불안감을 줄 수 있는 발언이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물론 빠른 시일 내에 확실한 해결이 된다는 추가적인 발언이 있었다면 문제가 없었겠지만 일 년 내에 개선해 줄 것, 그리고 확실하게 어떤 문제점인지와 그것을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느낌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솔라나 차트만 보셔도 안 좋은 분위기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사이버 캐피털의 창업자 저스틴 본스는 여덟 번째 대규모 장애를 겪은 솔라나 블록체인의 문제점을 지적했는데요. 이렇게 반복적인 장애 문제는 잘못된 설계에서 비롯된 것이며 기술 혁신보다 단기적인 투자 유치에만 집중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수정하는 대신 훨씬 위험한 설계를 지름길로 선택함으로써 보안 위험을 더했다는 건데요. 그리고 그동안 순환 공급량과 초단 거래량을 부풀리는 등 계속되는 거짓말로 이용자를 기만해왔다며 투자자들은 솔라나를 경계해야 된다고 조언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인들 스스로가 문제점을 알고 있는데 해결할 의지가 없다거나 혹은 문제점이 무엇인지도 모른다면 미래가 없겠죠. 이런 전문가들의 지적을 받지 않으려면 빠른 transaction, saga폰 등의 기술 및 이슈보다는 네트워크 장애 문제 개선이 가장 우선적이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조금 답답함을 느끼실 것 같은데요. 요즘 메이저 alt들 이평선 이격 좁혀가면서 힘 모으고 있는 차트라고 설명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솔라나 또한 마찬가지로 이평선 간격 좁혀져 있지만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흐름보다는 오히려 저항맞고 볼린저 밴드 하락선에 걸쳐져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알에스아이 지수도 하락 추세, 스톡 알에스아이는 과매도 구간, 엠에이씨디는 매도 포지션으로 전체적인 지표가 하락 혹은 조금씩 빠지면서 횡보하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다만 긍정적인 점이 있다면 다른 alt들과 마찬가지로 저점 라인은 지난 몇 달 동안 다지고 있으며 네트워크 장애로 인한 큰 매도 거래가 이루어지지는 않았다는 점이죠. 당연한 말일 수도 있겠지만 솔라나 또한 물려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쩔 수 없이 솔라나의 상승을 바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현재 시장에서 상폐 정도의 이슈만 아니라면 저점을 지켜주면서 움직일 겁니다. 물론 반대로 말씀드리면 물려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 큰 폭의 상승 또한 나오기 어려울 수 있는데요. 네트워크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다는 것과 개선 방안에 대해서 언급이 됐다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비트코인 상승과 동시에 시장이 받쳐준다면 장기적인 관점으로 기대감에 따른 상승을 생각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홀더분들은 열받겠지만 신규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사만 원대의 솔라나는 충분히 매력적이죠. 장점과 단점이 극명한 alt 중 하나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 장점은 극대화하고 단점은 보완한다면 지금 가격보다는 최소 삼월 이전의 가격대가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들을 통해서 섹터의 순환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최근 메타버스라거나 엔에프티 관련 이슈들이 나오면서 관련 섹터가 상승 한번 보여줄 것 같은 흐름 또한 나오고 있는데요. 솔라나는 여러가지 악재에도 불구하고 지난 구월 엔에프티 시장에서 거래량과 신규 엔에프티 발행 건수가 급증했습니다. 엔에프티 시장 전체 거래량에서 솔라나가 차지한 점유율은 지난 육 주 동안 칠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했으며 암호화폐 시장의 침체라거나 잦은 네트워크 다운 증상에도 불구하고 보편성과 확장성, 저렴한 거래 비용 등의 장점이 부각된 결과라는 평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솔라나의 장점 또한 뚜렷하죠. 엔에프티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네트워크의 부하가 폭증한 것으로도 파악이 되는 상황에서 솔라나 랩스가 본인들의 문제점을 파악했고 개선을 위해서 속도를 낸다면 단점에 대한 개선과 동시에 장점이 살아나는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삼월 이전의 가격대 회복까지 단기간에 어려울 수 있지만 어차피 메이저 alt들은 장기적인 관점으로 봐야 되잖아요. 홀더분들은 너무 오랜 시간 보유하면서 힘들어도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생각하면서 네트워크 개선 및 신규 이슈를 기대해 보셔야 될 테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지금 가격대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더 안정적인 메이저들도 있겠지만 솔라나만의 특징을 생각해본다면 포트폴리오에 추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성급한 표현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솔라나 네트워크 문제 원인 파악, 해결책 제시 등의 현실적인 내용을 언급하면 좋겠고 오늘 솔라나 브리핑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비용 없이 평생 무료로 정보 교류와 투자 의견을 나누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코인 정보 확인과 투자 상담 받으시고 참여자들끼리 의견 나누는 유익한 소통 채널 코인쌀롱을 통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